팔 호선 수진역에서 도보로 한 십 분가량, 그리고 모란역에서는 도보로 좀 걸리네요. 이십 분가량. 경기장 규모는 사실 괜찮은 것 같네요. 뭐 시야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빙고맨 유튜브.
자, 그러면 벌써 오, 오 회가 됐네요. 배구 꼭 봐야 배구. <laughs> 자, 배꼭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이제 준비했어요. 자, 이제 연고지 관련해서 이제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연고지 관련해서 제가 어, 엊그제 광주만 한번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성남이랑 광주랑 다 준비했어요. 자, 일단 성남은 인구 구십구만 명입니다. 자, 왜냐면은 인구에 대해서 어떤 분들이 뭐 어디가 인구가 훨씬 많다 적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서 현재 인구가 성남시가 인구 구십구만 명, 거의 백만 명이라는 얘기죠. 일단 요거는 그냥 제가 생각한 장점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한 장단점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장점으로 페퍼저축은행 본사와 인접해 있어서 업무 지원에 용이하다. 성남이라는 수도권 대도시 브랜딩을 가질 수 있다. 현 여섯 개 구단 체제와 이동거리 차이가 별로 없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도권 시민에 대해서 지하철, 버스 등 대중교통이 편리하다. 자, 이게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거는 그냥 제가 생각한 거예요. 자, 단점입니다. 아주 큰 단점이죠. 이 앞에 있는 네 개를 다 장점을 없앨 만한 단점. 수도권 스포츠 구단 밀집화에 따른 악영향. 지금 수도권에 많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수도권에 모든 많은 구단이 밀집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구뿐만 아니라 농구까지 합쳐서 겨울 스포츠를 합쳐서 진짜 많은 스포츠 구단이 수도권에 있는데 이번에 이런 기회에 광주를 선택하지 않으면 여론에서 굉장히 좀 안 좋은 얘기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결국에 이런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되는 거겠죠. 실내체육관 사용에 대한 성남시의 협조, 요거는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뭐냐면 성남에 실내체육관이 이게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형 실내체육관이. 이렇다 보면 여기서 뭐 성남시 체육대회, 뭐 콘서트, 무슨 뭐 배드민턴 대회, 뭐 탁구대회, 뭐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이걸 시작하면은 겨울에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배구 구단에 양보를 먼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제 또 조율이 필요한 거죠. 자, 그리고 사실 뭐 성남이 오 년 동안 도로공사가 사용을 했었고 이제 그 이후에 지금 오랜 시간이 지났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먼저 성남이 생기면 어떠한 장점이 있을지 한번 적어주세요. 이동거리. 네. 우리 팀한테는 좋아요. 이동거리, 이동거리가 사실 진짜 가장 매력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이동거리가 짧으니까 선수 간 이동거리도 뿐만 아니라 팬들의 접근성도 사실 진짜 좋잖아요. 연고지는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광주나 성남 확실히 다릅니다. 음. 자, 그러면 단점은 뭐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성남 연고지 하면 광주 시민들이 성남. <laughs> 그렇죠. 이거는 지금 장점은 수도권 팬들한테는 굉장한 장점이지만 지역 연고를 가지고 있는 지방에 계신 분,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는 저 장점이 단점이라는 거죠. 수도권 집중이 이제 단점이라는 거죠. 여러 가지 진짜 이게 장단점이 확실히 장단점이 되는 느낌은 있어요. 네, 장단점이 확실히 느껴지는 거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저변 확대. 자, 저변 확대. 사실 저변이 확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연고 체제가 잡히지 않은 거는 좀 있죠. 어느 정도. 어, 그렇죠. 미니님 말도 맞아요. 성남은 지금 이쪽 분당, 용인, 인천 이쪽이 이제 본인들이 많이 활동하는 곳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게 더 얻을지 어떤 그러니까 밸런스를 잡아야겠죠. 이 구단에서도 내가 뭘 더 어디가 조금 더 나한테 유리한지를 봐야죠. 결국에 이제 우리 기준하고 구단 기준은 또 다를 거 아니에요. 이 구단에서는 또 성남으로 하면은 뭐가 더 유리하고 뭐가 단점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아마 생각을 하겠죠. 어쨌든 구단 시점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거 말씀드릴게요. 성남 먼저 보여드릴게요. 성남. 자, 자 성남을 하게 되면은 바로 여기 성남 실내체육관이고요. 성남 실내체육관이고요. 제가 지도랑 다 준비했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바로 앞쪽으로 이제 성남 축구장이랑 있다고 해요. 성남 종합운동장이 있어서 실내체육관 말고도 주변에 많은 경기장들이 있고요. 내부는 이렇습니다. 내부. 내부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가 어, 여기 보시면은 도로공사의 엠블럼이 보이죠. 도로공사가 실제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사용을 했던 경기장이고요. 저도 여기를 한 번도 가보지는 않았지만 또 지금 리모델링이 또 됐을 수도 있겠죠. 어느 정도 됐냐의 문제인데 일단 의자 같은 걸 보면은 상당히 오래된 것 같긴 하네요. 아, 주차 대란이 일어나고 프로농구는 강제로 실행 했다고? 강제로 철거됐죠. 강제로 이제 나가게 됐죠. 국민은행이. 네, 저도 알기로는 이 근처 이제 종합운동장 쪽에 뭐 있다고 하는 건 들었는데, 아, 리모델링은 안 됐군요. 그러면 지금 전광판도 이런 거를 지금 사용을 해야 되는 거고, 주민 민원도 있고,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경기장 규모는 사실 괜찮은 것 같네요. 뭐 시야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주차는 이 체육관, 이 체육관에 있는, 체육관에 있는 주차장이 육십 대고, 체육관 옆으로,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성남 실내체육관인데 성남 종합운동장이 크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차장이 많이 있겠죠. 여기는. 네, 계속 설명드릴게요. 수용 인원은 칠천 명인데 객석은 오천백 명. 대형 주차장이 따로 있군요. 방탄주님. 저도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아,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이고요. 한국도로공사가 이천십 년부터 십오 년까지 쓰다가 이제 김천으로 가게 됐죠. 아, 신협산무가 이천십 년부터 십이 년까지, 이천십 년부터 십이 년까지 없어지면서 사용하지 않았죠. 국민은행 세이버스가 이천 년 말부터 이천일 년까지 사용한 걸로 되어 있는데, 말로는 뭐 쫓겨났다고 그래요. 그게 왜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아, 아파트 옆에 있어서 민원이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상가가 좀 있고 아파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주차가 왜 사실 또 그냥 팬분들이랑 또 이제 관계자랑 또 다른 게 또 있는 게, 방송국 차가 엄청 큰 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장충체육관도 팬 여러분들이 주차를 못하는 이유가, 진짜 장충체육관도 그 방송국 차 큰 게 한 대 막 이렇게 아, 한 대가 큰 게 들어오니까, 그리고 막 기자분들 들어오죠, 막 심판 이러니까 와 진짜 주차가 어 힘들어요. 그러니까 팬들도 그런데 관계자들도 아마 좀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교통을 보면은 뭐 가변속도 이렇게 만들어서 좀 하는 것 같고, 근데 의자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보조 경기장이 혹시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감독님 인터뷰 들어보니까 보조 경기장이 딸려 있는 뭐 연수원을 알아보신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이곳에는 보조 경기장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곳을 제가 좀 조사를 했어요. 뭐 수도권에서 오시는 분들은 수진역이래요. 팔 호선 수진역에서 도보로 한 십 분가량, 그리고 모란역에서는 도보로 좀 걸리는 이십 분가량 나오네요. 제일 가까운 게 수진역이 도보로 십이 분가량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지방에서 혹시 오시는 분들은 성남 종합터미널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 그래서 택시 타고 오천 원, 버스 타고는 이십이 분 정도 걸리는데 한 천오백 원 정도라고 합니다. 수서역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서울 수도권에만 팬분들이 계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적어봤고요. 근데 저는 이제 성남이 좀 궁금한 게 지금 뭔가 그 언론에 적극적인 걸 피력을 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렇다는 거는 오히려 성남은 그냥 가만히 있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유치를, 유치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이렇다는 거는 이런 체육관도, 이런 의자 같은 경우도 페퍼에서 해야 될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어 우리 거기까지는 지원 못 해주겠는데, 어 이곳까지는 내가 지원 못 해주겠는데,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성남은 적극적이지가 않으니까 페퍼 입장에서는 뭔가를 더 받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거죠. 이렇게 공격적으로 안 한다는 거 보면은 리모델링도 야, 너 이거 좀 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협조가 잘 안 되면 이런 현수막 같은 거 다 냈다 뺐다 뭐 해야 되고, 이러한 불편함은 있을 수 있다. 근데 장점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근데 뭐 선수들 이동거리나 이런 것들은 진짜 대, 좋다는 거는 확실합니다. 근데 단점이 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공격적인 광주를 과연 성남은 성남은 그냥 노코멘트로 끝내는 거냐, 그냥 무대응으로 끝내는 거냐. 자, 이렇습니다. 광주 염주체육관입니다. 일단 주차장은 넓어요. 경기장 어마어마합니다. 이 층까지 있어요. 광주여대 유니버시아드 체육관. 와, 일단 때깔부터 달라요. 이천십오 년도 사월 삼십일에 개관을 했습니다.
BINGOMAN 유튜브.